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역에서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박해웅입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등판을 단단히 지지해주고 탄성이 좋으며 쾌적한 매트리스가 좋은 매트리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래 쓰는 제품이니만큼 내구성 또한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체질상 열이 많은 사람들은 잘 때도 침구가 쾌적하지 않으면 쉽게 잠들기 어렵기 때문에 기존에 통기가 원활하지 못한 memoryfoam 매트리스를 사용하면 더워서 쉽게 잠들기가 어려워 뒤척이고 그로 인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찌뿌둥하고 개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에이앤비 매트리스는 자체 개발한 개방형 라텍스폼과 memoryfoam을 조합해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통기가 잘 되어 덥지 않고 쾌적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에이앤비 매트리스는 편안하면서도 허리를 단단하게 지지해주기 때문에 자고 일어났을 때 찌뿌둥함 없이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보증기간이 십 년으로 매우 길기 때문에 내구성 부분에서도 걱정 없고 백 일간 사용해보고 불편하면 교환 환불을 해주는 정책이 있는데 자신에 맞는 침대를 긴 시간 동안 마음껏 체험해볼 수 있어서 소비자의 입장을 고려했다는 게 느껴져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굉장히 개운하고 옆으로 누워도 어깨가 아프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